안녕하세요. 에이스목재 이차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자재는 이제 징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최근 몇 년 동안 이 외장 마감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일단 징크가 무엇인지 아주 <laughs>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징크란 말 자체는 이제 아연이라는 뜻입니다. 이제 원소기호 중에 아연을 뜻하는 말이고, 어학적으로는 그렇지만 실제 건축자재 쪽에서는 꼭 아연으로 되어 있어야 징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철로 된 것도 징크라고 얘기를 하고, 뭐 알루미늄으로 된 것도 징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금속으로 된 외장 마감재를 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징크의 종류는 이 금속의 종류에 따라서 나눠지게 되는데요. 이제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다른 금속도 있고 뭐 이 금속이 섞인 것도 있지만, 이제 경쟁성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이 네 가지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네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동으로 만든 게 있습니다. 이 제가 소개해드릴 네 가지 중에 어떻게 보면 성능적으로는 가장 우수한 금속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만, 단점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가장 고가입니다. 이제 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역이나 이제 기후나 이런 거에 따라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150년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오래 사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동 자체가 이제 부식이 강하기 때문에 별도의 페인트 마감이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고 동 자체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두께 같은 경우에는 동은 뭐 0.5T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가격이 좀 제일 비싸다는 점하고, 이제 동 자체의 그 색깔을 띠게 되는데 별도의 마감이 없으니까요. 이제 빨간색이나 뭐 갈색이나 이렇게 좀 굉장히 좀 강렬한 색깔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색깔 자체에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뭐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아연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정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징크란 말뜻이 아연이니까. 이 아연 같은 경우에는 동보다는 수명이 조금 짧지만 어쨌든 100년 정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오래 사용하는 거죠, 이 아연 같은 경우에도. 근데 이거는 이제 외관상 이제 뭐 예쁜 게 이제 100년 간다 이런 뜻은 아니고, 이제 기능적인 성능이 100년 정도, 그러니까 외장 마감재로서의 기능이 100년 정도 버틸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연 같은 경우에 0.7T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고, 한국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색깔 중에 하나인 회색을 띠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보다 좀 저렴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굉장히 고가에 속한다는 거, 그거 빼고는 뭐 크게 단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동과 아연 같은 경우에는 금속 자체를 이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색깔이 조금씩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변하는 거를 인위적인 가공을 해갖고 좀 원하는 색깔을 좀 뽑아내는 그런 기술이 있는데, 그런 기술이 이제 pre-weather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런 그 기술로 원하는 색깔로 뽑은 제품들도 존재를 합니다. 다음은 알루미늄 징크입니다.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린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칼라 강판과 정품이라고 할 수 있는 아연, 이 중간 지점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연으로 된 제품이 좋지만 가격이 너무 좀 부담스럽고, 칼라 강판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성능이 좀 아쉽고, 이랬을 때 중간 지점에 있어서 두 가지 중에 좀 아쉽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 0.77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알루미늄 자체가 이제 부식에 굉장히 강한 편은 아니어서 이제 여기서부터 별도의 페인트 마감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색깔을 고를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조금은 더 넓어집니다. 왜냐하면 페인트 마감을 고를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페인트 색깔이 다양하다 보니까 좀 원하는 색깔을 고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이제 수명은 앞에 말씀드린 아연과 동에 비해서는 좀 더 짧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칼라강판이라고도 하고 리얼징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모회사의 브랜드 제품 이름을 따서 이 철에다가 아연 도금을 한 다음에 이제 페인트 마감을 한 제품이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0.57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그 알루미늄과 마찬가지로 이제 금속 자체가 물에 강한 게 아니라 겉에 이제 방수 성능이 강한 페인트로 마감을 하다 보니까 페인트가 버틸 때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페인트가 벗겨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부식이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격이 가장 이 중에 저렴하다는 게 장점이고, 단점은 이제 수명이 앞에 것들에 비해서 좀 짧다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칼라강판, 이 철의 아연 도금에서 페인트를 입힌 이 제품이 시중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이제 시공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징크의 하지 시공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하지 작업 같은 경우는 이제 목조주택과 콘크리트조, 이 두 가지가 이제 서로 다르기 때문에 나눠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목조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장에 구조목으로 이제 서까래를 만들고 그 위에 이제 투수 방습지를 붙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기층을 만들기 위해서 각재를 한번 대게 되고, 그리고 그 각재 위에다가 이제 OSB 합판이죠. OSB 합판을 붙이고 그 위에 방수 시트, 그 다음에 징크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뭐 FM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이제 가장 우수하다고 하는 거는 사실 OSB 합판을 두 겹을 치는 시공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뭐 유럽이나 이렇게 선진국에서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한국에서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OSB를 한 번 치는 이 시공법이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아는 것 중에 가장 일반적인 시공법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게 이중 합판을 이중으로 하는 이 시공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견적을 받으실 때 합판을 이중으로 친 기준으로 이제 견적을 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징크 시공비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견적을 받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이제 콘크리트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파이프로 하지를 만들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먼저 가로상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 가로상은 600상부터 뭐 1500상까지 하시는 분마다 너무 다릅니다. 근데 물론 이제 촘촘할수록 견고한다는 게 장점이고, 대신에 이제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게 이제 단점이겠죠. 그래서 뭐 적절한 상으로 이제 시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뭐 600 하시는 분도 있는데 1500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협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로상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 세로상 같은 경우에는 610 아니면 410입니다. 왜냐면 위에 합판이 1220이기 때문에 이 세로상 같은 경우에는 610 아니면 410 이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수 합판을 붙이고 거기에 이제 방수 시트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후레싱하고 이제 맞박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징크로 먼저 감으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징크를 시공해 나가면 됩니다. 뭐 정답도 아니고 뭐 더 좋은 방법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가장 일반적으로 하는 하지 작업을 이제 목조주택, 콘크리트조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려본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지붕재하고 간략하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지붕재의 종류는 세부적으로 나누면 굉장히 많을 수가 있겠지만 크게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기와가 있고 싱글이 있고 그 다음에 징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싱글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냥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는 자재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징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몇 년 동안 지붕 마감재 중엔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신 거예요. 사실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왜냐면은 최근 트렌드 이제 모던한 느낌도 나면서 색감도 회색을 많이 쓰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성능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징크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신 것 같고, 이제 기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Spanish 기와 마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기와는 이제 외벽 마감재나 다른 마감재들의 좀 디자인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Spanish 기와로 말씀드리면 스타코랑 거의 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징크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마감재, 다른 마감재랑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또 이 점도 굉장히 좀 장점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가장 많이 사용을 최근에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외벽 마감재 중에 최근 가장 인기가 많은 징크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뭐 시공법도 말씀을 드리고 뭐 종류도 말씀을 드리고 했습니다. 이제 뭐 멀지 않은 시일에 뭐 이제 기와하고 이제 싱글도 좀 영상을 찍어서 이제 지붕재를 좀 패키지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가장 이슈가 된 템바보드라든가 뭐 이렇게 좀 인기 있는 자재들도 중간중간 한번 앞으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